안녕하세요. 원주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원주시 관설동에 소재하고 있는 바로 앞에 보이는 사 층 규모의 상가주택으로 엘리베이터 시공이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그리고 월세 수익이 최대 육백이십오만 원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참고로 사 층에는 주인 세대가 있어서 거주까지 가능한 매물이기 때문에 거주와 월세 수익을 동시에 거둘 수 있는 매물입니다. 현재 이 지역을 살펴보면은 인근에는 큰 규모의 근린공원이 위치하고 있어서 거주 환경과 입지가 뛰어날 뿐만이 아니고요. 가까이에는 혁신도시가 차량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공기업 근무자들의 임차 수요도 높은 편입니다. 앞에 건물을 살펴보면은 겉으로는 사 층 규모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맨 꼭대기 다락층까지 임대로 활용하고 있는 건물인데요. 일 층에는 일 점 오 룸 두 가구가 있고요. 이 층에는 일 점 오 룸 네 가구, 삼 층에도 일 점 오 룸 네 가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층에는 주인 세대 한 개의 세대와 일 점 오 룸 한 가구가 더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층 더 올라가면은 다락층에는 투룸 한 가구와 일 점 오 룸 한 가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열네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일 점 오 룸 경우는 월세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임대료 사십만 원을 받고 있고요. 전세는 오천만 원에 관리비 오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투룸은 현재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사십오만 원입니다. 현재 발생되는 월세 수익은 오백오십오만 원이고요. 전가구 월세로 전환하는 경우에는 최대 육백이십오만 원의 수익이 발생됩니다. 원주시 관설동에 소재한 해당 상가주택의 대지 면적은 육십삼 점 칠 평이며 주택의 연면적은 백이십구 점 칠 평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이고요. 매매 가격은 십일억 원입니다. 대출은 약 사억 원이 가능합니다. 임대 보증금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 있고요. 이 매매 가격에 대출과 임대 보증금을 공제하는 경우 실인수 금액은 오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건물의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있는 곳이 여기 주차장이고요. 이렇게 한번 주차장 모습 한번 살펴보시고, 건물 먼저 들어가기 전에 여기 백이 호가 있습니다. 일 층에는 일 점 오 룸 두 가구가 있거든요. 여기 하나 있고 또 들어와서 보면은 여기도 하나가 있습니다. 일 층 일 점 오 룸 두 가구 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들어와서 보면은 여기 오 층까지 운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선 이 층으로 올라가서 어, 계단을 따라서 하나씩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오 층까지 운행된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이 층 올라와서 보면은 여기는 왼쪽에서부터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이렇게 있습니다. 이 층에 일 점 오 룸 네 가구가 있고요. 그리고 계단 따라 한번 올라가 보면은 삼 층에도 동일하게 일 점 오 룸 네 가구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 둘, 이렇게 셋, 넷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사 층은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주인 세대와 함께 일 점 오 룸 한 가구가 더 있는데요. 이렇게 앞에 보이는 사백일 호가 일 점 오 룸이고요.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주인 세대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한층 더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올라와서 보면은 여기는 이제 오 층인데 오 층에 일 점 오 룸 한 가구, 그리고 여기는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 층까지 세대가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옥상도 있습니다. 옥상도 현재 주인분이 어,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내려가서 사 층 주인 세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내려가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먼저 현관의 모습입니다. 들어와서 보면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앞에는 중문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와서 여기 복도인데요. 오른쪽으로 보면은 거실 쪽 방향에 있고 왼쪽으로 가면 안방이 있어요. 제가 안방은 맨 마지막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먼저 거실 쪽부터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로 와서 보면은 이렇게 소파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면은 시스템 에어컨도 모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더 거실 모습 살펴보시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보면은 주방 공간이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안쪽에 와서도 보여드리고요. 자, 그리고 여기 안쪽에 다용도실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안쪽까지 보여드리고, 자, 이제 나가면서 가까이 있는 침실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 가장 가까이 있는 첫 번째 침실 내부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그리고 나와서 여기 왼쪽에는 욕실 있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반대편으로 보면은 여기 두 번째 침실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붙박이장도 빌트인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가면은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으로 들어와서 먼저 왼쪽에 안방 욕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여기도 추가 알파룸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처럼 방으로 사용되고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해도 됩니다. 면적이 꽤 넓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여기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왼쪽으로 보면은 붙박이장도 시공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 원주시 관설동에 소재한 다가구주택 원룸주택 매물이었습니다. 현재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원주 지역 건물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건물, 토지, 상가, 빌딩 등 부동산 모든 매물 접수받고 있으니 파실 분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원주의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